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네, 어느덧 묵상과 일상 마지막 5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리즈 제목은요, 우리 성서 유니온에서 발간한 김병년 목사님의 책 묵상과 일상에서 참고하였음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마지막 시간인 오늘은요, 묵상과 자녀 양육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는 좀 호탕하게 웃고 시작했다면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한 집사님께 문자를 받았습니다. 친구가 본인에게 보낸 문자인데요. 이게 맞는 건지 목사님께서 검증 좀 해주세요 라는 요청이었습니다. 내용은 다음과도 같았습니다. 신천지가 강제 개종 목사 처벌법을 정부에 신청하는 중인데 반대 서명을 해달라며, 이 문자에는요, 청와대의 국민소통광장 토론방의 사이트까지 링크로 걸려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이 링크에 연결된 글을 읽어보았습니다. 글쓴이는 본인의 이름과 소속을 전혀 밝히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읽어보니까 신천지가 맞았습니다. 저는 곧 현대 종교에 전화를 했습니다. 여러분, 현대 종교라는 곳은 기억해 두시면 참 유용합니다. 현대 종교에 전화를 했고 이 일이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일인지 그 경위를 좀 확인해 보았습니다. 알고 보니 신천지는 신천지에 빠졌던 이들을 위해서 상담하시는 전방위적으로 굉장히 건강한 목사님들을 강제 개종 목사다라고 명명했고요. 그들을 법적으로 처리해서 자신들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우는 사자처럼 이리저리로 날뛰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지난 주일에는요, 이 일을 위해서 걸기대회까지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 수많은 이단들이 귀한 영혼 빼앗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이 벌써 1월 마지막 날인데요. 2월 중에는 성추행과 성폭행 등으로 10년형 구형 선고를 받았던 JMS 기독교 복음선교회죠. 정명석이 출소된다고 합니다. 입소 날짜를 기점으로 대략 2월 18일쯤이 될 것이다 라고 계산한 이 JMS 신도들이요, 이렇게 카카오톡 프로필에 이 사진 속에 축제를 기다리듯이 위에 보면요 동그라미 되어 있죠. 예, 디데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사자들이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이야기만 들어도 굉장히 가슴이 철렁하는데 더 신경을 곤두서는 일이 있습니다. 요즘 JMS 신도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눈에 핏대를 세우고 대학 캠퍼스에서 위장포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이 노리는 대상은요, 키가 크고 예쁜 여대생이랍니다.
키가 크고 예쁘면 무조건 포교해야 된다는 거예요. 관련 기사에서 한 인터뷰 학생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들어보세요. A씨는 현재 캠퍼스에서 이쁘고 말 잘하는 언니들이 미친 듯이 위장 포교하고 있다며 주변에도 수많은 여대생들이 위장 포교에 걸려들었다고 전했다. 또 A씨를 비롯한 몇몇 여대생들이 JMS의 30개론 교육을 들었다고 고백했다. 심지어 지난 1월 중에는 이 JMS 신도들의 강의와 문화를 통한 포교 활동이 활발하게 열렸습니다. 바른 미디어 사이트가요, 지금 보시는 이 포스터를 고발하면서 기사를 올렸습니다. 맥킷 컴퍼니의 대표면서 멘토 세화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등학생 자녀들에게도요. 맥킷 컴퍼니의 대표이면서 멘토 세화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이 신도는 연세대, 한양대, 한국외대, 성균관대 등 전국 40여 개 이상의 대학교와 서울 경기 소재 20여 개 고등학교에서 몇 년째 강의를 하고 있다. 멘토 세화는 자신의 강의를 포교의 수단으로 활용하기도 해 신입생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 방금 보았던 이 사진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포스터는요, 젊은이들의 거리 인사동 쌈짓길에서 1월 10일에서 16일까지 열렸던 문화행사 유토피아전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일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포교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단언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저 그림 속에 있는 옆 실루엣의 이 속 사람의 옆 실루엣은요, JMS 정면석의 옆모습이라고 합니다. 네, 이처럼 그들이요, 미친 듯이 또 온 힘과 정성을 모아서 그리고 굉장히 세련되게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우리 가슴을 답답하게 만드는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했던 걸까요? 왜냐하면 이들이 포교하고자 기를 쓰고 달려드는 대상 때문입니다. 이들이 눈독 들이는 대상은 바로 우리의 다음 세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죠. 안타깝게도 현재 한국의 많은 교회들이 교회 학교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다음 세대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학에서 복음화율이 3% 미만인 곳을 미전도 종족이라고 일컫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대학교 복음화율이 3%랍니다. 청소년 복음화율이 3.8%랍니다. 하늘빛교회는 괜찮으니까, 우리는 교회 학교가 있으니까, 교장 선생님도 계시고 교사로 봉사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우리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라고 눈을 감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다음 세대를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요, 제가 말씀드리는 다음 세대라 하면요, 단순히 10대 청소년까지만을 일컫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청장년을 포함한 여러분의 뒤를 잇는 모든 세대를 다음 세대라고 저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다음 세대를 강건하게 할 수 있는 걸까요? 어떻게 우리는 다음 세대를 지킬 수 있는 걸까요? 여기저기 가면서 끌어잡고 여기저기 가서 앉히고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다음 세대를 지킬 수 있는 겁니까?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요, 자녀 양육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마다 항상 등장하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쉐마, 들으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함께 화면을 보시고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히브리어 쉐마는요, 너희는 들으라 라는 명령어입니다. 쉐마 하면 너희는 들어라는 이 명령어라는 거죠. 이 말씀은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고 그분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이스라엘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를 양육할 때 그들이 가져야 할 교육 지침이 되었습니다. 랍비들의 전승에 따르면 처음 쉐마라는 이들의 신앙 고백과 교육 지침은 신명기 6장 4절만을 가리켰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서요, 신명기 6장 5절에서 9절까지가 포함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쉐마는 제2부에서 제3부까지 확장이 되는데요. 먼저 제2부는 신명기 11장 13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1장 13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만약 너희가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너희에게 줄 것이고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 주실 것이다. 그로 인해서 너희는 굉장히 배부를 것이다. 너희는 이것을 자녀에게 가르쳐라 라는 내용이 바로 이 신명기 11장 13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쉐마 제2부분인 신명기 11장 19절에서 20절 말씀만 함께 화면 보시고 읽어보실게요.
또 그것을 시작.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아멘. 어디서 많이 본 말씀과 비슷하죠? 쉐마 제1 첫 번째 말씀이었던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가운데 있었던 내용이랑 또 겹칩니다. 이어서 쉐마 제3부분은요, 민수기에 있습니다. 민수기 15장 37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민수기 15장 37절에서 41절 말씀인데요. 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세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은 하나님의 계명과 그분의 구원하심을 기억해야 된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대대손손 이 옷자락 끝에 술과 청색 끈을 만들어서 달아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그분 사랑하는 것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누구에게? 다음 세대들에게요. 이처럼 쉐마는요, 그들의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시켜 줄 수 있는 경계표가 되었습니다. 동시에 그들이 마땅히 따라야 할 다음 세대 양육 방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쉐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이 순서는요, 크게 두 개의 스텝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아요. 첫째, 먼저 너의 마음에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향한 사랑을 새겨라. 먼저 너의 마음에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향한 사랑을 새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텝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것을 너의 자녀들에게 가르쳐라. 먼저 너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 즉 이 믿음을 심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어지는 두 번째 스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두 번째 스텝은 쉐마 제1부분에서 있었던 신명기 6장 4절부터 후대에 확장됐던 제3부분까지의 공통점이었습니다. 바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다음 세대에게 가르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다음 세대로의 말씀의 전수가 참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연거푸 강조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쯤 되었을 때 우리는요, 이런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과연 이 일은 누가 해야 되는 걸까요? 과연 이 일은 누가 해야 되는 걸까요? 여러분, 신명기 6장 7절은 이렇게 시작했죠. 누구에게 가르치라고요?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누구의 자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예, 너의, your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부모들에게 이 요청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거예요. 너의 자녀에게.
현대 많은 분들이요, 신앙은 교육되어서 전수되는 것이다 라기보다는 일시적으로 굉장히 강력하게 벌어진 무슨 사건 때문에 생긴다라는 옳지 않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역자들이 매 수련회 때마다 이런 말 한 번쯤은 꼭 듣는 것이겠죠. 목사님, 전도사님, 이번 수련회에서요, 우리 누구누구가 아주 강력하게 불 좀 받아서 변화할 수 있도록 좀 해주세요. 기도 아주 빡시게 시켜주세요. 말씀 아주 많이 읽게 해주세요. 제가 교회 학교에 굉장히 오래 있었거든요. 매년 듣습니다. 매년. 물론 우리가 소망하는 이러한 일들은요, 꾸준히 일어납니다. 과거에도 일어났고요, 올해에도 일어났어요. 분명 내년에도 일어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맡기신 그분의 자녀를요, 끝까지 놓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요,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가정에서 부모의 삶을 통해서 교육이 되는 신앙보다는 교회에서 책임져 주어야 하는, 자율성을 잃어버리고 의지하는 신앙교육의 영역이 더 커져버린 것 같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육 목사로서 교회에 책임 없다는 것 아닙니다. 일하기 싫다는 건 아니에요. 필히 교회는요, 가정과 연합해서 다음 세대 신앙 양육을 해야만 합니다. 만약 여러분 가정에서만 이 일을 담당하게 된다면요, 교회는 단순히 탁아소 정도가 될 뿐입니다. 반대로 교회에서만 이 일을 담당해야 된다면요, 가정은 단순히 교회 학원에 헌금 내고 자녀 맡기는 곳이 될 뿐입니다. 교회는요, 가정과 함께 이 신앙을 전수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너의 마음에 새기고 이후에 너의 자녀들에게 가르치라라고 요청했다는 사실입니다. 묵상할 일상의 한 부분입니다. 좀 들어보세요. 아침이 오면 몸이 깨어난다. 부모는 자기 몸만 깨우는 존재가 아니다. 자기 몸을 깨우고 자녀들의 몸도 깨운다. 자신의 영혼을 깨우듯 부모는 자녀들의 영혼을 깨우고 지키는 파수꾼이 되어야 한다. 막내는 큐티책이 없단다. 찾아도 안 보인다고. 저녁으로 미루거나 후다닥 형식적으로 해치우거나 책이 없다고 투정하는 녀석들의 모습에서 나를 본다. 자녀들을 가르치고 양육하는데 시간 쏟기를 아까워하거나 다음으로 미루려 하거나 마지못해 형식적으로 해치우려는 내 모습을 본다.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일은 먼저 부모가 훈련되어야 한다. 처음에는 내가 아이들을 깨운다고 생각했지만 그들을 훈련하면서 오히려 나 자신을 훈련하게 된다. 아이들이 파수꾼이 되어 나를 깨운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에베소서는요, 바울이 옥중에서 쓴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단 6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에베소서는 두 가지 주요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1장에서 3장 신앙의 이론적인 부분과요, 4장에서 6장 실천적인 부분입니다. 에베소서 6장 앞부분은요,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녀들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주 안에서 너희의 부모에게 순종해라 라는 요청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말씀은요, 자녀들에게 주는 이 지침에서 그치지 않고 아버지들에게 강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6장 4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기서 아비들아는요, 부모 양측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요, 아버지들에게 주는 권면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요, fathers라고 권면의 말씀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헬라어로 보니까요, 아버지들 복수를 뜻하는 파테레스 이렇게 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종교적 전통의 교육을 아버지가 책임지고 있었구나라는 단면을 보여주는 이 성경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아버지들에게 주는 권면이요, 꽤 강한 것처럼 보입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그런데 이 말씀 보면요, 이런 뉘앙스가 느껴져요. 마치 아버지들이 자녀보다 더 낮은 위치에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기 위해서 뭔가 전전긍긍해야 된다라는 뉘앙스를 이 말씀이 풍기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여기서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말은요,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요, 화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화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헬라어로 이 문장을 보면요, 흥미롭습니다. 헬라어로요, καὶ οἱ πατέρες μὴ παροργίζετε τὰ τέκνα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아버지들을 나타내는 πατέρες가요, 주어예요. 그런데 복수형으로 주어예요. 아버지들, 이 주어라는 거예요. 그리고 화낸다, 노엽게 한다, 노를 유발한다라는 파톨리게체는요, 명령법 2인칭 복수형이에요. 그러니까 2인칭 복수인 당신들이 앞에 메가 붙어가지고 내지 말아라는 거예요. 화를 내지 말라는 거예요. 이걸 좀 정리해서 직역해 볼게요. 직역해 보면요, 그리고 바로 너희 아버지들은 화를 내지 말아라가 됩니다. 바로 너희 아버지들은 화를 내지 말아라 라는 명령어가 돼요. 근데 우리 말씀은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라고 나오죠. 자녀를 이라는 것은 어떻게 해석되냐 보니까 바로 그 자녀들이라는 것을 뜻하는 τὰ τέκνα는요, 목적격입니다. 목적격. 그러니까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정리하자면요, 아버지들은 바로 그 자녀들에게 화를 내지 말아라가 됩니다.
많은 경우 아버지들께서 자녀를 양육하시는 과정이 화요, 싸움이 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들은 화를 내지 말고 자녀들에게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십시오. 여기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라는 말씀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Instead, bring them up in the training and the instruction of the Lord예요. 보니까 대신에 그들을 주님의 훈련과 주님의 명령으로 데리고 오십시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아버지들을 가장이라고 부르죠. 가장은요, 가족을 통솔하고 대표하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한 팀을 이끄는 분들이시죠. 그러니까 아버지들은 자녀들을 이끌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훈련 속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지시와 명령 속으로 자녀들을 데려오시는 역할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끈다라는 거죠. 제가 사무실에서 오늘 이 말씀 준비하면서 오늘 설교에 대해서 이렇게 두런두런 이야기 나누는데요. 이렇게 앞에 앉아 계신 김대한 목사님께서 나 좋은 예화 있어 그러면서 사진을 하나 보내주셨어요. 잠시만요. 아, 보내주셨네요. 아, 근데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저에게 명령하셨어요. <laughs> 저에게 이렇게 다시 한번 부탁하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너무 미화시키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그냥 쓴 대로 읽을게요. 미화 안 시켰어요. 이 사진을 보내주셨는데요. 예, 우리 이한이죠. 근데 이 사진뿐만 아니라 제가 그대로 읽습니다. 말씀을 읽는 모습의 영상도 보내주셨는데요. 근데 목사님께서 제가 본 거는 이 영상이었어요. 근데 영상이 좀 길어서 다 못 보여드려요. 한 1분 30초, 2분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그때 목사님이 목사가 아니라 아버지로서 이한이가 떠듬떠듬 말씀 읽는 이 아들의 곁을 끝까지 지키고 단 한마디 않고 귀 기울여서 이거를 영상을 찍고 계시더라고요. 옆에서 야, 너 그렇게 읽으면 안 되지. 좀만 더 빨리 읽어봐. 이건 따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키고 그대로 듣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잠시 말씀과 묵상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녀 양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분별하는 것이 자녀들의 마음에 귀 기울이는 태도로 이어진다. 또한 내 마음의 욕심을 내려놓는 자기 부인으로 나아간다. 아빠는 내 말 안 듣잖아.
아빠는 나를 믿지 않잖아 라는 자녀의 말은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있음을 알려주는 증거다. 자녀 양육은 귀 기울임이다. 여러분, 답답한 마음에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노를 내쏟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자녀에게 귀 기울여 줌으로써 그들이 자연스럽게 아버지의 길을 따라오도록 하는 것. 하나님께서 에베소서 6장 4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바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요, 이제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을 함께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대 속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을 기억합니다. 그 믿음은 먼저 그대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속에 깃들여 있었는데 그것이 그대 속에도 깃들여 있음을 나는 확신합니다. 사도행전 16장은 바울과 디모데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 말씀을 보니까요, 디모데의 어머니는 신앙이 돈독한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어머니가 유대인이었다라는 증언이 나오는 것은요, 디모데가 유대인이었다라는 말입니다. 유대인이 되는 데는 조건이 있었어요. 조건이 있는데 먼저 부모가 모두 유대인일 때, 그렇다면 어느 나라에서 어느 지역에서 출생하든지 그 자녀는 유대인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어머니만 유대인이었을 때 자녀가 유대인으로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요, 아버지가 아무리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어머니가 유대인이 아니면 그 자녀는 유대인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유대인이었던 디모데는요, 유대인으로 인정받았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특별히 어머니가 돈독한 신앙을 가진 어머니였습니다. 아주 돈독한 신앙을 가진 유대인이 어머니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는 돈독한 신앙을 가졌던 어머니 유니게와 외할머니 로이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그를 든든하게 성장시켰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절 보니까요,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신도들에게 호평을 받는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이 그대에게도 있음을 나는 확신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 주일에요, 행복교구 연합예배가 있었습니다. 광고 때 들으셨죠? 예, 행복교구는요, 만 47세 미만의 기혼자들이 그 대상입니다.
31분이 대상자였는데 같이, 그러니까 31분이 같이 모여서 예배드렸어요. 그 외에 이제 봉사하신 분들도 더하면 거의 이제 40명 가까이 같이 이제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근데 이 연합 속회를 같이 함께 하면서 소그룹으로 모여서 말씀을 깊이 묵상했고 이 말씀 묵상했던 것을 서로 같이 나누었습니다. 소그룹에서 말씀 묵상 한 번 더 나누고요. 이제 대그룹에서 한 번 더 은혜를 나누었어요. 제가 허락받고 사용하는 사진인데요. 네, 엄마가 아기를 품에 안고 받은 은혜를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사진 속에 나오진 않지만요, 한쪽 편에서는요, 아버지가 그 모습을 평생 간직하고 싶다라는 감동의 표정으로 사진 한 컷을 찰칵 찍었습니다. 말씀 묵상하는 어머니, 그리고 그 말씀 들으며 자란 자녀. 네, 우리 교회 권사님의 며느님이시죠. 마치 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 어머니들에게 오늘 말씀이 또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너의 마음에 있는 믿음이, 그 믿음의 돈독함이 자녀들에게 이어질 것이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돈독한 믿음과 그 하나님을 향한 말씀 묵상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것은 자연스럽게 자녀들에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교회는요, 장년층만 또 행복교구만 묵상하지 않습니다. 지난주 교회 학교는 졸업 예배 드렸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2월에 등반을 시켜요. 이미 우리 교장 선생님 또 부장님들 사역자들이랑 작년부터 아이들이 등반하는 2월까지 묵상을 정착시킬 수 있도록 준비 운동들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제 3월이 되면요, 교회 학교도 매일 성경 큐티집을 통해서 묵상하고 그 묵상으로 예배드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주 손녀가요, 자녀들이요, 묵상을 합니다. 여러분, 격가지 이야기지만 한 가지 부탁드릴 사항은요, 큐티 책은 반드시 본인이 얼마를 부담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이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닙니다. 그 아이들에게 돈 거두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 묵상은요, 투자해야 할 중요한 가치가 있는 것임을 교육하기 위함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같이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는 한 달 동안요, 말씀과 묵상이라는 주제로 말씀 묵상에 대해서 함께 듣고 배우는 시간 가졌습니다. 잠시 되짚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까요? 첫 번째 주는요, 묵상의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또 두 번째 주는 한 구절과 하나의 묵상에 대해서, 세 번째 묵상과 일상, 네 번째 묵상과 기도, 그리고 오늘로 마치는 묵상과 자녀양육. 주제는 다양했지만요, 5주간의 여정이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단 한 구절이라도 소중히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묵상을요, 보다 더 넓고 깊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녹아들게 만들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난 이 말씀은요, 반드시 다음 세대에까지 이어지게 될 것이고 이어져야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다음 세대에게 우리는 말씀 묵상을 심어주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요, 내가 먼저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내가 먼저 이 마음의 말씀 묵상을 새기고요, 자녀에게 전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지, 그 말씀 앞에 내가 바로 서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부탁하는 바는 자녀에게 그 말씀을 전수하기를, 자녀들에게 그 말씀을 전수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베소서의 아버지들 같이 디모데후서의 어머니들처럼 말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시도록 할 건데요. 결단하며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입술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그런 사람 되고 우리 자녀들에게 그 말씀의 묵상을 이어져 내려가게 만드는 귀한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